안녕하세요, 산이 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 리플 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리플이 어제와 그제 연이어서 캔들이 지금 삼천팔백 원대에서 더 크게 상승을 못하고 계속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자, 셧다운이다 뭐 이티에프다 말만 나오고 상승하는 건 안하고 여전히 답답하실 텐데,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조용할 때가 가장 무서울 때야. 지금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여도 지금 리플은 진짜 조용한 폭풍 전야에 들어서 있어. 자, 그래서 이게 언제쯤 상승이 와줄지, 앞으로의 전망과 방향이 어디로 갈지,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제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제 뉴스 먼저 보자면, 뉴스 지금 XRP 현물 이티에프로 난리도 아니지. 뭐 기관 자금은 유입될 거다, 기관 투자 확대 신호탄이다, 나스닥 상장도 되고 이제 리플 십 달러도 곧 넘어설 거다, 이런 지금 말은 계속 나오고 있지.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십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 이 만 원 갈 수 있다 라고 봐. 나는 솔직히 만 원 무조건 갈 거다 봐. 더 크게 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봐. 자, 진짜 심플한데 이 남아있을 이 이티에프 지연 조항이 삭제돼서 이십 일 뒤인 시점 딱 십삼 일 내일부터 연이어서 십사 일, 십칠 일 계속적으로 승인이 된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예상 날짜도 중요하지만 이 XRP 리플 규모 추정 여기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게 뭐냐? 디티씨씨라고 해서 이티에프가 상장이 될 경우에 거래를 가능하도록 시스템에 입력한 코드야. 자, 쉽게 말하면 이제 승인만 떨어지면 버튼만 누르고, 그러면 이제 승인 떨어지는 시점에 맞춰서 이 규모만큼 운용사에서 현물 엑스알피를 사야 돼. 자, 표에 있는 수치가 실제 보유가 아니라 디티씨씨로 각 운용사에서 출시 시점에 맞춰서 매입 예정으로 설정한 추정 수량이야. 이티에프가 실제로 거래를 시작하게 되면 이 오티씨나 거래소를 통해서 XRP 리플을 실매수하게 돼 있어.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승인되면 결국 이 운용사에서 이티에프 상품을 팔려면 현물을 사야 된다라는 거야. 지금 이티에프 승인 임박에도 불구하고 가격적으로 지금 이렇게 조금밖에 오르지 않는 건 바로 그냥 기대감 하나로만 움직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큰 상승이 나오지 않는 거고, 근데 만약에 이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 그럼 운용사들이 엑스알피를 미리 사두는 게 아니라 상장 승인되면 바로 매입할 준비를 해둔 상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 돈이 들어오지 않은 거고, 대신에 승인이 되는 시점에 맞춰서 자, 이 정도의 물량 지금 얼마지? 자, 보면 카나리 캐피탈에서는 약 일 점 팔억 XRP 천육백십사억이고, 프랭클린 템플턴은 약 이 점 사억 엑스알피로 이천이백일억, 그리고 비트와이즈는 약 일 점 이억 엑스알피 천이십칠억이고 이십일 셔스는 구천만 엑스알피로 팔백칠억 달러야. 그리고 코인셰어스는 이미 유럽에서 상장돼서 이티피로 거래 중인 상품이고, 자, 이렇게 지금 앞으로 승인되는 시점에 이 물량만 들어와도 얼마나 장난 아니죠. 자, 그러면은 결국 운용사들이 매수하는 시점에 맞춰서 쭉쭉 들어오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근데도 지금 안 산다? 그럼 언제 사시려고? 사천 원 넘어가고 오천 원 넘어가고 막 올라가고 있을 때 그때 올라타시려고? 그때보다는 지금이 한참 좋은 기회다라는 거야. 자, 그래봤자 뭐 오늘 사나 내일 사나 크게 달라질 거 없잖아. 뭐 그래봤자 몇 퍼센트인데 어차피 지금 만 원 간다라고 하면, 자, 지금 시점에서 만 원 간다 쳐도 지금 백팔십 퍼센트인데 뭐 지금 사나 내일 사나 결국에는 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뭐 결국 많아봤자 오 퍼센트 차이야. 그럼 올라가기 전에 빠르게 사는 게 나는 그게 더 맞다라고 봐. 자, 근데 이뿐만이 아니죠. 아직 더 남아있잖아. 뭐가 남아죠? 셧다운이 남아있죠. 자, 셧다운은 이미 예산안이 미 상원에서 통과가 되고 하원에서 존슨 의장은 벌써 충분한 표가 있다라고 밝혔고, 보수주의 성향이 강한 프리덤 코커스도 이번 예산안에 반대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하원 의원에선 벌써 승인이 됐다라고 볼 수 있어. 그럼 남은 건 뭐다? 결국 트럼프의 서명만 남아있다라는 거야. 어차피 트럼프는 당연히 셧다운이 종료되길 바라는 사람이고. 자, 그럼 이티에프 들어오고 셧다운 종료되고 앞으로 남아있을 이 추수감사절 딱 십 일 간격인데, 이때도 정말 중요한 게, 자, 연말부터 시작해서 첫 번째로 기관 밸런싱으로, 이건 쉽게 말해서 큰 손들이나 기관들 한 해 장부 정리하는 시점이야. 올해 수익 난 건 조금 팔고 떨어진 건 싸게 사서 비율을 맞춰야 돼. 그래서 십이월 초에서 잠깐 매도 압력으로 눌리는데 그 뒤엔 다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시장이 반등하기 시작해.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금 매도 종료로 미국은 십이월 삼십일일 세금을 정리해야 되거든. 그래서 기관들이 손해본 자산을 일부러 팔아. 왜? 세금을 줄여야 하니까. 자, 근데 이게 십이월 중순쯤 매도 압력이 사라지니까 그때부터 시장이 반등해. 자, 그리고 세 번째 추수감사절이지. 추수감사절부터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트레이더들도 휴가, 거래량이 확 줄어. 그럼 세력들이 이 얇은 거래량들을 노리면서 살짝만 사도 어떻게 돼? 가격이 확 잘 올라간다라는 거야. 그래서 명절 전후로 갑자기 의미 없는 급등이 나올 때가 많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신년 자금 유입으로 일월이 되면 기관들이 새 예산으로 다시 투자를 하기 시작해. 작년 포트폴리오를 싹 다 정리하고 새 돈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일월 첫째 주, 둘째 주에는 시장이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 진짜 연초랠리라고 불리는 이유가 이 중에 하나야. 또 하나가 있지. 바로 다섯 번째로는 시장 심리로 제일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저도 많이 말씀드리죠. 군중 심리. 자, 사람 마음이죠. 자, 연말 되면 올해는 망했네 하다가도 새해만 되면 이번엔 다르겠지. 아, 화이팅 해야지. 막 이런 기대감 생기잖아. 그 심리가 시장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돼. 그래서 새해엔 매수세가 살아나고 거래도 활발해지는 거야. 자, 이뿐만이 아니야. 실제 돈의 흐름이 바뀌는 계절적 패턴이 진짜로 표로도 나와 있어. 자, 십일월부터 십이월 말에서 십일월 초까지 수익률을 계산한 건데, 자, 십팔 년도에는 사십오 퍼센트에서 십이월 일월까지 삼십일 퍼센트, 무려 칠십육 퍼센트고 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면 사십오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에서 팔십일 퍼센트면 백오십삼 퍼센트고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면 오십구 퍼센트, 이십이 년은 조금 적긴 한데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고 이십삼 년도는 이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지. 자, 근데 이십사 년은 더 대박이야. 자, 이십사 년은 차트로 보면 십일월 일일 딱 상승하기 시점이 육백 원 후반대에서 칠백 원 초반이야. 그때부터 상승해서 십이월 십칠일 최고점까지 봤을 때 사백칠십삼 퍼센트 상승이나 나와줬다라는 거야. 자, 뭐 말이 더 필요해. 지금 이렇게 야금야금 오르고 떨어지는 거 그냥 안 봐도 돼. 사실 의미 없어. 그냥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사면 돼. 그러면 진짜 인생의 변환점이 될 거다라고 나는 무조건 생각해. 그냥 빠르게 사시고, 자, 그럼 이제 차트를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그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먼저 단기 흐름으로 네 시간 차트를 먼저 보자면 지금 삼천오백구십 원 여기 부근에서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최근에 단기 하락 추세 위주로 살짝 지금 눌림을 주고 있는 모습이야. 지금 기준으로 단기 지지선은 딱 지금 여기 아래 꼬리 달린 삼천오백칠십 원에서 여기 삼천오백이십 원, 딱 지금 여기 구간이 단기적으로는 지지선이고 이 구간만 안 깨지면 삼천사백오십 원까지는 열려 있어. 자, 반대로 위쪽으로는 지금 딱 삼천육백육십 원이 첫 저항 구간이야. 여기만 상승하며 뚫리면 바로 윗선인 여기 아래 꼬리 달린 삼천칠백이십 원대까지는 열려 있거든. 여기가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이 거기라 이 구간만 돌파하면 단기적으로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여. 지금 거래량을 봐도 딱 떨어지는 시점에 맞춰서 거래량이 줄고 있지. 자, 이건 매도힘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신호야. 즉, 지금은 버티는 구간이고 내가 말했던 여기 딱 지지선 구간만 잘 버티면 무조건 반등이 나올 자리다라는 거야. 자, 그럼 중기 흐름으로 이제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일봉으로 보면 조금 더 확실해지는데 지금 캔들이 일목균형표 상단 여기 딱 삼천오백칠십 원에서 삼천육백 원대 버티고 있지. 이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티에프 이슈와 함께 터질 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꽤 높아 보여.
중기 지지 구간으로는 삼천오백삼십 원에서 삼천오백 원대 여기 구간이고, 저항선으로는 딱 여기 구름대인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칠백오십 원대 그 구간이야. 이 위로 만약에 올라타면 이 구름대 위로 완전히 탈출하는 거라 다음 타깃은 삼천팔백오십 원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봐. 지금 알에스아이도 사십칠 점으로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고 딱 지금 중간에 있는 그 자리야. 여기서 이제 방향만 잡히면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주봉. 주봉 차트로 한번 볼 건데, 큰 그림에서는 삼천오백 원 부근, 자, 여기 삼천오백 원 부근에서 계속 여기서 터치를 해줬던 구간으로 정말 많은 매물대가 있는 자리야. 최근 들어서도 계속해서 아래 꼬리 달면서 버텨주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야. 이번 주에 드디어 이제 양봉 시도가 나오고 있거든. 특히 주봉 지금 기준선이 삼천오백오십 원에서 다시 회복했어. 이번 주 이 위에서만 그냥 딱 마감만 하면 다음 주에는 삼천팔백 원까지는 충분히, 아니 삼천구백 원까지도 재도전을 해볼 수 있다라고 나는 감히 예상해 볼 수 있어. 이티에프가 실제로 승인되면 주봉 상단인 딱 여기 삼천구백육십 원에서 사천 원대 돌파 무조건 가능하다라고 봐. 아직은 큰 삼각수렴 안에 갇혀있지만 거의 지금 딱 끝자락에 걸쳐있지. 이제 곧 방향성이 터질 타이밍이다라는 거야. 이제 진짜 변동성에 들어간 구간이다라고 봐도 돼. 자, 그래서 요약해서 정리를 하자면 단기적으로는 삼천오백칠십 원만 안 깨지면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고, 삼천육백육십 원 여기 돌파하면 삼천칠백이십 원에서 삼천팔백오십 원대까지는 열려있어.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주 주봉 딱 마감이 제일 중요해 보여. 그거 성공하면 진짜 흐름은 완전히 달라지며 위쪽으로 상승할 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연말 연초는 세금 정리, 자금 재배치, 그리고 사람들의 군중 심리까지 전부 다 다시 사는 쪽으로 맞춰지는 구간이고, 남아있을 이 이티에프 그리고 금리 인하, 셧다운 종료까지 정말 무궁무진하잖아. 지금 분명히 반등 나오기 딱 매수하기 좋은 자리야. 자, 꼭 이 말 참고하시고, 자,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는 법이나 장기 보유자 관점에서 언제 눌림 매수가 좋은지 제가 소통방에서도 실시간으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아직 소통방에 참여 안 하신 분들 중에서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참여하시면 되고, 제가 리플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지금 다른 급등 코인들이나 중장기 코인들까지 안내해드리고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뭐 믿기 힘들다 하시면 그냥 영상만 보셔도 되고 안 하셔도 괜찮고 강요하는 건 아니니까 어차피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고 기회도 본인이 잡는 거지. 혹시라도 그냥 궁금하면 소통방 들어와서 정보만 받아보고 매수는 하지 마시고 구경만 하시면서 관망해보시다가 몇 번 맞는 거 확인되면 다른 분들이랑 같이 수익 내셔도 되니까 참고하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 내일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